글로벌 건강식품 브랜드 에소코. 건강식품 브랜드 에소코는 현대인의 영양적으로 불균형한 몸을 정화하고 지쳐있는 몸에 활력을 주기 위해 태어난 브랜드입니다. 에소코는 세계인의 건강과 공동체 발전에 도움이 되는 건강식품 전문 기업을 꿈꾸며 출발하였습니다. 확고한 소명 없이 이윤 창출에만 집중하는 브랜드가 아닌 우리 모두를 위한 브랜드 에소코. 그런 에소코만의 특별한 마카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페루의 산삼이라고 불리는 마카는 안데스 산맥 해발 사천 미터 이상 고지에서 혹독한 기후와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토양의 좋은 영양분을 모두 흡수하면서 자라나는 식물입니다. 삼천 년 전 잉카 시대부터 귀중한 약용식물로 쓰였던 마카는 금보다 더 귀하게 여겨져 가축의 종족 번식과 전사들의 자연강장을 책임지는 귀한 약용식물이었습니다. 마카에는 아홉 종의 필수 아미노산과 비타민, 그리고 서른한 가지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완전식품으로 평가되어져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우주식품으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에소코는 대한민국 최고의 식품 제조회사 콜마 비엔에이치와 파트너십으로 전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에소코 마카는 마카의 원산지인 페루, 그중 최고로 알아주는 후닌 지역의 안데스 산맥 해발 사천 미터에서 농약과 비료의 도움 없이 오직 자연의 힘으로만 자라난 강인한 식물입니다. 마카의 연간 수확량을 보면 옐로우 마카가 육십 퍼센트, 레드 마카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에소코에서 수입 제조하는 블랙 마카는 단 삼 퍼센트 내외에서만 자생한다는 귀한 마카입니다. 에소코는 마카 전문 공급회사 수막푸드사와 블랙마카 독점 공급을 체결함으로써 최고의 제조시설을 갖추고 꼼꼼하고 까다롭게 제품을 만들고 있습니다. 수막푸드사는 원료의 품질 검사, 세척, 그리고 가공까지 총 삼 중 멸균 시스템을 거쳐 들어오는 재료이기에 안심하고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에소코 블랙마카는 남녀노소 모두 섭취 가능한 건강식품으로 잦은 야근과 업무 스트레스로 피로 개선이 필요한 직장인부터 활력을 되찾고 싶은 중년, 몸관리가 필요한 노년, 그리고 학업으로 지친 청소년과 성장기 어린이까지 누구나 섭취 가능한 식품입니다. 우리 가족의 면역력 증진과 영양 균형을 위한다면 해답은 에소코 블랙마카입니다.